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남자 채널 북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B2B 마케팅 설계라는 제목의 책이고요. 저자는 김종혁, 출판은 좋은습관연구소입니다. 이 마케팅이란 개념은 아주 광범위한 영역을 포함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마케팅의 사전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제품을 생산자로부터 소비자에게 원활하게 이전하기 위한 기획활동, 시장조사, 상품화 계획, 선전 판매 촉진 따위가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의 마케팅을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 각각의 영역에서 생각보다 다르게 생각해야 하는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야에 따라서 접근법을 다르게 해야 하는 것이 영업이고 마케팅입니다. 큰 틀에서 마케팅을 설명해 주기는 쉬워도 각각의 영역에 딱 맞는 이야기를 하는 그런 책은 생각보다 찾아볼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직속 선배나 상사가 아니라면 딱히 물어볼 만한 선배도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너무 다른 이야기고 각자의 영역에 맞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이 책 B2B 마케팅 설계는 B2B 영업, 마케팅에 정통한 저자가 남겨놓은 이론 및 실전서다라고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책 B2B 마케팅 설계의 앞면, 앞표지의 안쪽에 보면 저자에 대한 간략한 소개가 있습니다. 저자의 이름 김종혁이 쓰여져 있고 바로 아래에는 이런 한 줄 설명이 달려 있습니다. 영업 경력 10년, 컨설팅 경험 14년. 이 한 줄의 설명이 이 책의 정체성이자 장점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자가 평생의 경험과 그 체계적인 또 이론들을 바탕으로 B2B 마케팅이라는 영역을 10단계 프로세스로 정리해 놓은 것이 바로 이 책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자의 수십 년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정리해 놓은 B2B 영업 마케팅의 핵심이다. 이렇게 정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다음에 이제 제가 조금 후에 읽어드릴 텐데 B2B 마케팅 10단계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 책 B2B 마케팅 설계의 one page summary, 이제 한 페이지 요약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 내용은 저자가 책에 정리해 놓은 내용을 제가 발췌한 건데 아주 간결하고 친절하게 프로세스를 쫙 정리해 놓고 이 책의 2부에서는 각각의 그 10단계를 실제 사례와 예시, 자세한 추가 설명으로 한 단계씩 한 단계씩 풀어가는 그런 방식입니다. 우선 이 10단계를 먼저 한번 쭉 읽고 책의 후반부로 넘어가면 각 단계에 대한 이해도가 확 높아집니다. 어떤 책이든 책을 읽을 때 앞에 목차를 우선 쭉 훑어보고 책을 읽기 시작하면 책 전체에 대한 흐름과 이해가 아주 선명하게 들어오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10단계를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1단계 고객 탐색, New Opportunity. 전시회 참가, 광고, 검색 등 다양한 방법으로 신규 고객을 찾아냅니다. 2단계 고객 접촉, Initial Communication. 담당자의 연락처를 알아내서 미팅을 잡는 cold call입니다. 3단계 고객 니즈 확인. 고객사의 pain point와 현황을 확인합니다. 4단계 제품 개발, Develop Solution. 자사의 역량을 집중해서 대체품 혹은 서비스를 개발합니다. 5단계 견적 제안, 가치 제안, Propose Solution. 견적, 납기, 가치 제안을 메일 혹은 미팅이나 발표회 등을 통해 제안합니다. 6단계 고객사 피드백, Solution Evaluation. 제안한 솔루션에 대한 고객사의 피드백을 확인합니다. 7단계 협상, Negotiation. 가격, 납기, 결제 조건 AS 여부 등 주요 사항을 모두 협상합니다. 8단계 제품 테스트, Pilot Test. 1차, 2차, 3차 파일럿 테스트를 거치고 양산 테스트를 하고 최종 심사를 받습니다. 9단계 고객 주문, Purchasing Order. 구매 주문을 받습니다. PO를 받으면 납기를 잘 지켜 납품을 끝냅니다. 10단계 고객 관리, Account Management. 이후 경쟁사의 반격을 잘 물리치고 만에 하나 일어날 수 있는 불량 등에 잘 대처합니다.
네, 이렇게 10단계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고객을 찾는 것부터 시작해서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고객을 관리하는 것까지 이렇게 10단계로 나눠놨고요. 이 책 B2B 마케팅 설계의 장점 중에 하나는 아주 이해가 잘 되게, 쏙쏙 이해가 되게 들어주는 적절한 비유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마 B2B 영업을 이런 식으로 비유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저자가 이론과 실제 경험에 모두 능숙하다라는 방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자는 책에서 B2B 마케팅 영업 담당자는 의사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마치 의사가 환자를 돌보듯이 고객의 고통을 알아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고객의 문제와 니즈를 정확히 파악해야 환자에게 딱 맞는 맞춤 처방과 치료를 하듯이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또 다른 비유로는 B2B 마케팅을 클래식 음악에 비유한 부분도 저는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정교하고 복잡한 작곡과 편곡 과정을 거쳐서 지휘자를 중심으로 현악기, 관악기, 타악기 연주자들과 협업을 해서 완벽한 하모니가 만들어지는 그 클래식 음악의 과정이 B2B 영업과 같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적절한 비유가 너무 와닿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떤 마케팅 이론서, 마케팅 교과서라기보다는 인문서적 같은 느낌이 드는 또 그런 책이었습니다. 영업 마케팅, 그 중에서도 특히 B2B 영업 마케팅이라는 분야를 완벽하게 정리해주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아주 꽤 오랜 시간을 B2B 영업 쪽 일을 하고 있는데 특히 B2B 고객은 조정석이 여러 개 달린 합체 로봇이다 라는 이 비유가 너무나도 공감이 가고 와닿았습니다. 이 책의 제일 앞쪽에 그림까지 그려져 있는 그런 비유인데요. 아마 이쪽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너무 공감 가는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이 됐습니다. 본문 중에서 이 부분을 좀 짧게 발췌해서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필자는 B2B 고객은 한 덩어리가 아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한 회사 혹은 한 조직 안에 있더라도 직무와 역할에 따라 니즈가 다르고 조직 내에서 대립할 수 있고 이해관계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치 머리, 팔, 다리, 허리에 조종석이 분리되어 움직이는 로봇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매뉴얼처럼 규정화된 지식으로 체계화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공감하실 수 있는 비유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B2B 영업 마케팅은 이렇게 전체적인 접근이 필요한 종합 활동이기 때문에 공급자의 입장에서는 정형화해서 일반적으로 정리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저자도 그나마 수십 년간의 영업 마케팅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강연 현장에서 실무자들로부터 받은 피드백들을 종합해서 최대한 정리한 것이 바로 이 책 B2B 마케팅 설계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영업 스킬을 딱딱하게 정리하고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아주 완벽한 스토리텔링으로 잘 풀어내고 있다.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영업의 초보자들이 읽으면 이 세계의 입문하기에 아주 좋은 입문서라고 할 수 있고요. 또 이론서이자 실전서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와는 반대로 B2B 영업 마케팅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이미 이쪽 세계를 경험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아마도 높은 공감을 가지고 경험과 이론이 너무 잘 정리되어 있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슷한 경험과 생각이 막연하게 머릿속에 흩어져 있었다가 이 책을 읽으면서 스스로 체계적으로 막 정리가 되는 그런 구성입니다. 그만큼 이론과 실전의 밸런스가 좋고 이를 토대로 체계적인 프로세스를 정립해 놓고 있습니다. 이런 예시를 들면서 자세한 설명을 해주는 이런 부분을 책에서 발췌해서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제주도에서 지하수를 채취하여 생수를 만들었습니다. 그런 다음 큰 비용을 투자하여 유통 조직을 만들고 유명인을 섭외한 CF를 만들고 그렇게 광고하면서 소비자의 선택을 받습니다. 판매에는 이런 방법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마트나 코스트코 같은 대형 마트에 납품해 판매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설득해야 할 상대는 개별 소비자가 아니라 마트의 구매 담당자입니다. 당연히 B2C와는 다른 방식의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반대도 성립됩니다. 네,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B2C와 B2B 영업의 그 차이와 각각의 접근법, 이런 포인트들을 좀 재미있는 예시로 설명해 주는 것 같아서 한번 소개해 봐 드렸고요.
이렇게 이 책 B2B 마케팅 설계는 B2B 영업 마케팅에 대해 경험과 노하우, 이론이 아주 잘 정리되어 있는 그런 책입니다. 업계의 오래된 선배가 들려주는 산 지식의 기록 같다, 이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론과 경험, 노하우가 균형 있게 모두 녹아있는 책이라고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어디에서도 쉽게 듣기 힘든 실제 현장의 이야기가 많아서 좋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이 책의 최대 장점이자 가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영업 마케팅, 그 중에서도 특히 B2B 마케팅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꼭 읽어보셔야 할 필독서라고 생각이 됩니다. B2B 마케팅 설계 10단계 프로세스로 완성하다. 김종혁 지음, 좋은습관연구소. 프롤로그. 90년대 중반, 당시 25세, 군 제대 후 해외 마케팅에 대해 지대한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해외 마케팅이라면 영어와 일본어 공부를 하고 무역회사나 상사에 취직해 그쪽 나라와 무역 업무를 하거나 수출 기업에서 자리를 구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IMF의 혼란스러운 분위기에서 필자는 중국 쪽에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그곳에서 무엇이든 기회를 찾는다면 분명 최소한 20여 년은 중국에서 먹고 살 수 있으리라. 어린 마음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필자는 무작정 서울의 몇몇 신문사에 이메일을 보내고 기사, 오지 여행기를 연재할 테니 여행 자금에 대한 후원을 부탁했습니다. 90년대 중반이었던 당시 상황에서는 꽤 신선한 제안이었고 결국 신문사 한 곳과 잡지사 한 곳에서 여행기 게재를 허락받았습니다. 그렇게 필자는 삼국지의 여정을 따라 중국 전역을 떠돌며 변화의 기운이 태동하는 드넓은 땅을 여행하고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긴 여행의 과정에서 제 눈을 사로잡은 것은 대륙의 문화도 환경도 사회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었을까요? 티베트의 성도 라싸의 길거리 좌판에 놓인 1,000원짜리 싸구려 액세서리였습니다.
분명 일본 길거리에서 10,000원에 팔리던 것과 똑같은 액세서리였는데 10배의 가격 차이라니. 게다가 소매가로 1,000원이니 도매가는 더 저렴하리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필자는 액세서리 제조 공장을 찾아가 500원에 불과한 도매가를 확인하고는 무역이라는 일에 착수했습니다. 티베트 현지에서 도매가로 사들인 액세서리를 일본으로 가져가 판매하는 것이었습니다. 수많은 외국인 여행객들이 와, 이거 우리나라에 가지고 가서 팔면 대박 나겠다 라고 말만 하고서 아무도 실행에 옮기지 않은 일을 저는 직접 한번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티베트에서 물건을 잔뜩 산 다음 버스와 기차로 이동해 베이징, 텐진항을 거쳐 고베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오사카 길거리에 좌판을 펼쳤습니다. 인도 옷을 입고 머리를 노랗게 물들인 국적 불명의 외국인이 판매하는 액세서리는 대성공이었습니다. 단 며칠 만에 가져간 물량 전부를 판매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판돈을 갖고서 남은 여행 일정을 풍족하게 보내고 나서도 500만 원 정도의 거금을 손에 남길 수 있었습니다. 외국에서 물건을 사들여 외국에 판매하는 과정. 금액은 크지 않았지만 필자는 무역과 마케팅에 대한 경험을 처음으로 해보는 계기를 맞았습니다. 이후 이러한 경험들이 기사화되고 좋은 기회들이 연이어 다가온 끝에 필자는 인도와 네팔 현지의 물건을 백화점에 납품하는 회사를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돈이 살짝 보이면 어김없이 경쟁은 찾아오는 법. 시장은 점점 레드오션화되었고 저는 하는 수 없이 사업의 마음을 접고 취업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중소기업에서 해외 마케팅과 세일즈 업무를 수행하게 됐습니다. 몇 년 뒤 운이 좋게도 30대 중반의 나이에 당시에도 반도체 파운드리의 선두업체였던 TSMC를 위시한 UMC, PSC 등을 담당하던 한국 제조업체의 대만 지사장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때를 돌이켜보면 정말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티벳과 중국 그리고 일본을 오가며 일했던 패기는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당시에는 가진 능력에 비해 주어진 일이 너무 큰 역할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B2B 마케팅과 관련된 서적과 자료를 이용해 미친 듯이 공부했습니다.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 일본어로도 자료를 찾으며 지식을 쌓아보았지만 두려움을 해결해 주지는 못했습니다. 한국어로 된 일반적인 마케팅 자료는 소비자 대상의 B2C에 치중되어 있었습니다. 결국 필자는 영업 현장에서 대만, 중국, 일본의 현업 선배들로부터 배우고 익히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때로는 비웃음과 무시하는 분위기 속에서 몸으로 부딪히며 실패와 성공의 경험을 쌓아가며 관련 지식을 익혔습니다. 50대 초반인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는 정말 치기와 에너지로 가득한 30대의 무모함이었던 것 같습니다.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면 그런 젊은이를 주재원으로 보낼 수 있었던 회사도 대단한 결정을 했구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필시 40, 50대 직원은 실패가 예상되니 피했을 것이고 당시 30대인 저는 경험이 없는 백지 상태이다 보니 멋모르고 회사의 제안을 수락했던 것 같습니다. 하여튼 출발은 어떻게 되었든 국내 중소기업 소속으로 세계적 기업인 TSMC를 거래처로 개척하고 반도체 산업의 태동기에 그들과 함께 일하며 B2B 마케팅에 대해 조금씩 눈을 뜰 수 있었습니다. B2B 영업 마케팅 일을 그만두고 2012년부터 기업 교육과 컨설팅 사업을 시작한 후 지금까지 B2B 마케팅에 대한 기본을 강의해달라는 요청을 수없이 받아왔습니다. 그때마다 강의를 하면서 수강생들에게 추천해줄 만한 쉬운 자료와 교육이 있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B2B 마케팅 분야가 잘 체계화되었다고 하는 일본에서도 관련 서적들을 찾아보게 되면 이론 중심의 대학 교재 스타일의 책이거나 영업 마인드를 강조하는 책뿐이었습니다. 이에 필자는 영업의 최전선, 당장 내일부터 실무에 뛰어들어야 하는 B2B 영업 담당자나 마케팅 담당자를 위한 실제 사례에 기반을 둔 쉽고 친절한 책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이번에 좋은 습관 연구소를 만나 출판의 기회를 얻고 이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필자는 B2B 고객은 한 덩어리가 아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한 회사 혹은 한 조직 안에 있더라도 직무와 역할에 따라 니즈가 다르고 조직 내에서 대립할 수도 있고 이해관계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치 머리, 팔, 다리, 허리에 조종석이 분리되어 움직이는 로봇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매뉴얼처럼 규정화된 지식으로 체계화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꽤 오랜 시간 수정과 보완 끝에 그동안 현장에서 익힌 노하우를 갖고서 B2B 영업 마케팅 프로세스와 B2B 영업 마케터의 좋은 습관으로 정리해낼 수 있었습니다. B2B 마케팅에 대한 막연함으로 괴로워하는 이들에게 부디 이 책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2단계 고객 접촉. Buying center. Buying center는 기업 곳곳에 위치한 구매 관련 담당자를 뜻합니다. 앞서도 얘기한 것처럼 B2B 구매 의사결정에는 수많은 사람이 참여합니다. 각자 자신의 역할과 이해관계를 갖고서 의견을 냅니다. 이들을 이해하면 각각의 의사결정에 미치는 영향력과 힘을 파악할 수 있어 보다 효과적인 세일즈 전략 수립이 가능합니다. Buying center를 구매팀으로 오해할 수도 있지만 구매팀은 buying center의 하나일 뿐입니다. B2B 마케팅의 대상이 되는 buying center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Buying center는 적게는 4개에서 6개, 많게는 8개까지 분류되기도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initiator부터 보겠습니다. 전시회에 참석하여 공급사의 전시회 부스에 찾아온 고객사의 영업사원이나 직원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혹은 고객사 임원과 골프를 치면서 기회를 노린다면 그가 initiator가 될 수 있습니다. 정보 제공자이면서 contact point입니다. 유튜브와 링크드인으로 검색해서 들어온다면 오더를 받아 검색하는 담당 대리가 정보 제공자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이어입니다. 바이어는 B2B 구매 프로세스에서 가장 많이 접하는 counterpart입니다. 구매부 임직원이 대표적입니다. 이들로부터 채택, 결정을 받으려면 좋은 가격, 빠른 납기, 좋은 계약 조건 등이 중요합니다. 구매하는 제품이나 서비스에 따라서 교육팀, 인사팀, 총무팀이 바이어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사용자입니다. 공급사가 고객사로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했을 때 실제로 그 제품이나 서비스를 직접 사용하는 사람입니다. 생산 현장의 엔지니어가 될 수 있고 혹은 계약직 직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사용 편의성과 생산성 같은 가치가 중요합니다.